일단 해볼게요. 이거 좀 요새 너무 최신기기라 너무 어려워. 됐나? 컨트롤 업데이트가 필요하대. 그래, 해봐라. 그냥 이렇게 있으면 되나? 갑자기 유로트럭
스위치는 컨트롤러 자체 메모리도 있고 해서 나중에 아미보 피규어 같은거 사면
움직이지 말라는 것 같은데 약간? 아미보 피규어가 뭔데? 그게 뭔데 싶더가. 이제 이제 이 친구 이름은 링컨 씨입니다. 링컨을 조여주십시오. 오! 오! 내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인다. 오! 개신기해. 아우 힘들어. 의자를 어디다 놔야 될까? 의자를 밖에 버릴까? 의자 밖에다 버리고 올게요. 기다려봐요. 어린이가 플레이할 때는 반드시 보호자가 동석해주고 준비운동을 하래. 어, 준비운동 해야겠다. 준비운동.
무, 무슨?
준비운동. 오케이 함? 야, 이거 언제 적 거야? 당신의 성별을 알려주세요. 아, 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여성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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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뭐, 뭐야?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 양심이라니 무슨 소리예요. 이거 저는 솔직하게 대답을 한 것 뿐입니다.
개소리 집어쳐!
당신은 동년배, <laughs> 동년배라는 단어 자체가 너무 올드한데? 동년배에 비해 얼마나 운동하시나요? 전혀 운동하지 않는 편입니다. 이걸요? 자, 저의 몸무게를 진짜, 진짜 한 점 거짓말 없이 입력을 하겠습니다.
링콘을 안쪽으로 조여주세요.
박하다 춘하나?
아우, 힘들어.
링콘을 바깥쪽으로 당겨주세요.
거짓말쟁.
가볍게 달려주세요.
아우, 야, 벌써 힘든 것 같은데?
오케이, 빠르게 달려주세요.
빠른. 아, 저거 흔들리는 게 너무 현실적이야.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오케이. 지금부터 다이내믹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음.
미브리씨의 동작을 따라해주세요.
오케이.
삼, 이, 일, 시작!
미브리씨 갑자기 이상한 동작 하는 거 아니겠죠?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어, 나 반대로 하고 있는데? 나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오케이. 아, 별거 없네. 음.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오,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런 자세를 시킨다고요? 잠시만요. 어, 나 벌써 더워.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잠시만요. 저기 링, 저기 미브리씨 좀 너무 빠른 것 같은데요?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한 세트.
미브리씨! 너무 빨라요. 운동이 아니라 거의 무슨 거의 리듬 게임 수준인데?
더 몸을 기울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한 세트, 한 세트. 아, 힘들어.
수고했습니다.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이제 끝인가요?
빨리 빨리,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회원님.
그렇고요. 아, 뭐 이제 떠날 시간이야. 저는 현생을 떠날 것 같은데. 일단 대충 묶어볼게요.
완전 딴 사람이는 뭐야. 오.
날 한번 조여봐.
얍. 오.
이렇게 하면 공기포를 쏠 수 있어.
공기포. 박나나 공기포. 오. 얘네한테 되나? 오! <laughs> 사슴. 야, 사슴, 사슴. 아, 나 힘들어. 나 벌써 힘들어. 이래, 이래도 가긴 하네. 오케이. 아유, 이래도 가네. 좋아, 좋아.
오,
오케이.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힘드니까 빨리.
계단은 허벅지를 높이 들면
으. 아이고, 이렇게 해야 되냐, 내가. 왼쪽 다리만 좀 흔들면 가지 않을까? 오, 간다.
어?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늘려봐.
이게 뭐야? 이게 뭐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소리!
이거 완전 짱짱짱 힘든 상태라고 나올 거야. 가벼운 운동? 아, 십오 세 나이를 참고하는 거야? 아, 큰일 났다. 삼십오 세라고 할 걸.
드래고가 만들어낸 몬스터는 피트 배틀이 아니면 공격할 수 없어.
피트 배틀이 아니면 공격할 수 없어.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아, 뭔 소리야. 뭐 스쿼트를 해. 아, 뭐 이런 걸 해. 포기하기. 어, 뭐야. 포기하기 하면 설마 끝이야? 아, 이러면 설마 앞으로 나가나요? 뭐가 제일 편할까? 만세 푸시. 이게 제일 편할 것 같은데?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아! 야, 이거 쉬운 게 아닌데? 아, 내 배가 너무 많이 보여. 그리고 유지하고 있는 건가 이게? 아! 우와, 무릎 아파. 이거 무릎 아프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아이고.
아웃!
있어? 여기서? 우와, 잡았다. 오, 오, 다행이야.
움직임이 좋았어.
아, 또 뛰어야 돼. 아. 그러니까 주인공이 점점 링을 이상하게 들어. 와, 헬창이다.
스킬을 선택해줘.
아, 또 이거 해야 돼? 지금 들 들어가고 있는 건가요? 이야, 으이씨. 음.
좋았어!
아, 힘들어. 으. 아.
잠시 후.
아하하, 몇 번 안에 잡을 수 있지. 야, 죽어라, 드라고. 오케이. 아, 또 빅토리 자세 해야 돼?
하늘로부터 에너지를 받아 온몸에 흡수시켜서
잘하셨어요 회원님. 오 분 휴식하고 다음 세트 가죠.
아, 아, 뭐 다음 세트예요.
하늘을 향해 방출!
빅토리.
빅토리!
사십오 칼로리면은, 야, 이거 포카리 스웨트가 백오십오 칼로리인데 이거 삼분의 일부터 못 뺐다는 거네. 아, 힘들다. 오늘 링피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자도 다시 갖고 와야 되네.